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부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그리고 또한 부활하시고 다시금 또 승천하시고 재림하여 오시기까지 예수님은 그 목적은 오직 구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도 행하신 일은 오직 구원인 겁니다. 오늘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구원을 이루셨는가, 또 어떻게 구원의 일을 행하셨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오늘 성경 삼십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달린 행악자 중 십자가에 달렸다는 얘기죠. 그 십자가에 누가 달렸느냐? 행악자가 달렸다는 거예요. 악한 일을 한 자가 달렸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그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가 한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사십 절에 보니까 다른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그러니까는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가 지금 누구, 몇 명이 있어요? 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 가운데에 누가 또 달리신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오늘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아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홀로 달리신 것이 아니라 양옆에 두 행악자를 통하여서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십자가는 뭐예요? 바로 사형틀이에요. 그래서 당시에는 가장 흉악한 자가 처형을 당해 죽는데, 그 처형 방법 가운데에서 가장 지독한, 가장 고통스러운 처형이 바로 십자가였던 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 십자가에는 못을 박아요. 그리고서 그냥 세워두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해서 그 십자가에 박힌 그 못으로 인하여서 손과 발에서 피를 흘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피를 보고서는 혹은 피의 냄새를 맡고서는 짐승들이 모여와요. 그리고 하늘에서는 독수리와 같은 짐승이 나는 거죠. 그러면서 죽음의 공포를 죽기까지 계속해서 느끼게 하고, 그리고서 마지막에는 죽게 하는 것이 십자가인 거예요. 오늘 이 십자가에 바로 예수께서 달리신 거예요. 누구와 함께? 다른 죄인들과 함께. 바로 여기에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신약 행악자 가운데 하나가 예수를 비방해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정말로 구원해달라고 하는 요청이 아니라 비방인 거예요. 아마 이 행악자 가운데 한 사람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들었든지 혹은 알았든지 한 거죠. 그러니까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스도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구원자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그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십자가에 처형당하는데, 내가 지금 행악자로서 처형당하는데 예수도 똑같이 처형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롱하고 비방하는 거죠. 오늘 이 행악자의 모습을 통하여서 야, 사람이 죽음에 이르르면 마지막에는 그래도 진실됨이 있고 또한 변화됨이 있는데 이 사람은 전혀 진실함이 없고 변화됨이 없구나. 마지막까지 이 사람은 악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 이 행악자 가운데 한 사람인 이 사람은 결국은 예수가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데 그 예수를 끝까지 비방하는 자리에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인간의 악함을 보는 거죠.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고 또 반대편에 있는 또 다른 죄수가 이 행악자 가운데 하나, 곧 비방하는 자를 꾸짖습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라는 얘기를 해요. 동일한 정죄 뭐예요? 똑같이 십자가에 처형당해 죽어가면서도 하나님이 두렵지 않냐 라는 이야기를 해요. 아니 왜 갑자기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인 것을 알고 있는 것이고 또 그렇게 믿고 있는 거죠. 또 이 사람은 굳이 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오늘 이 예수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두렵지 않냐. 곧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죄를 받고 심판받은 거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내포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십일 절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거다 라고 했어요. 우리는 죄를 지어서 이 죄의 대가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있는 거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 사람은 똑같이 행악자임에도 불구하고 깨달은 자예요. 이 사람은 또한 예수님을 아는 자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죄의 대가로 지금 죽어가고 있음을 알고 있는 자인 것이죠. 오늘 이 세상은 이와 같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죄를 깨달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우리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어느 편일까요? 바로 죄를 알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오늘날 예수를 믿고 교회 다니는 성도들 아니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렇게 해서 죄를 깨달은 자든 혹은 죄를 깨닫지 못하는 자든 분명한 것은 똑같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는 같이 죽음에 이르르는 비천한 인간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 수 있게 되어져요. 근데 그 죄수들과 함께 예수님은 같이 죽으시고 있다는 거예요. 뭘 의미할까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같이 죄인 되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한 사람은 또 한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하죠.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사람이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행한 것은 전부 다 옳은 일만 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함을 받고 죄를 뒤집어 씌우고 그래서 우리와 함께 지금 십자가에 처형당하시는 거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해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 이 사람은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에, 천국을 갈 때에 라는 얘기예요. 곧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고요. 믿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했어요. 나는 죄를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랬다면 오늘 이 죄의 대가로 죽음에 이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표현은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곧 이 사람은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예수를 의지한 사람인 거예요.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인 거예요. 구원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한테 살려달라고 합니까? 죽어가는 사람은 산 사람에게 살려달라고 한다고요.
오늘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하는 이 요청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 때문에 그가 이러한 구원을 요청한 거예요. 예수는 누구예요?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예수는 누구예요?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분이에요. 예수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이세요. 예수는 누구예요? 나를 기억하셔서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오늘 이 사람은 분명 행악자 가운데의 한 사람이지만, 분명 죄인 가운데의 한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마지막 십자가에서 예수를 의지하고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바라기는 우리가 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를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또한 죄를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그 죽음은 죄의 대가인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나와 같이 죄인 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나와 같이 죄인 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예수를 우리는 의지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나를 살릴 수 있는 것은 저 십자가 아래 구경하러 모인 사람이 아니에요. 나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실 분은 오늘 예수를 재판하여서 처형 내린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 나를 구원하실 분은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사 같이 죄인 되시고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분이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인 거예요. 예수를 의지하는 우리 모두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진실로 이야기하셨어요. 진실로 말씀하셨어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구와 함께요? 나와 함께, 곧 예수님과 함께.
언제요? 오늘. 곧 십자가에 죽는 이 죽음의 날 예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은 어디예요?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요한 사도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누가 이기는 자예요? 예수를 의지하는 자가 이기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구원을 요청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 먹게 한다라고 했어요. 오늘 이 생명나무의 과실, 주님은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 생명나무를 창세기 말씀에 보니까는 화염검을 들고서는 지키셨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오늘 이 생명나무의 과실 누구에게 주려고요? 그것은 오직 예수를 의지하는 사람에게 주시려고 오늘 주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금까지 열매 맺게 하신 생명의 열매인 거예요. 오늘 이 행악자 가운데 한 사람은 이와 같이 십자가에서 예수를 의지함으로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는 은혜를 힘입게 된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도 마지막까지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는, 그래서 그 열매를 먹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선악과는 먹으면 죽음에 이르는 것이지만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사는 거예요. 생명을 얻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생명나무의 열매예요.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오늘 이 십자가에서 예수를 의지하는 그 사람에게 주시고자 하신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 마지막까지 행하신 구원의 역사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마지막까지 예수 의지하고 마지막까지 나와 함께 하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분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 열매를 먹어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거룩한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